안녕하세요. 부동산 리치고 줍줍인입니다. 예, 굉장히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경기도에 위치하고 있는 여주시에 대한 시장 분석을 좀 가지고 와봤어요. 여주시에 대해서 리치고 엑스퍼트로 또 분석을 하고 제가 사월 달에 임장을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임장 사진도 같이 보여주면서 같이 케이스 스터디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우선 리치고 엑스퍼트를 확인해 해보면 작년 칠월 달부터 시작해서 매매와 전세 누적 증감률이 계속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정확히는 이천이십 년 시월에서 십일월 도로 넘어갈 때 갑자기 매매와 전세 누적 증감률이 급격히 상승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봤는데 제 개인적인 판단에서는 이 여주 아이파크라는 이 아파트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에 입주를 했거든요. 여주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 이천십사 년에 오드카운티랑 그리고 이편한 세상 여주가 입주한 이후로 거진 육 년 동안의 도시형 생활주택 외적으로 해서 신규 공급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어, 오래간만에 신규 공급으로 인해서 매매와 전세 수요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가격이 올라가지 않았을까 라고 추측을 해봤습니다. 여주 같은 경우에는 전세 대비해서 매매 저평가 지수로 확인을 해보니까 전세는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죠. 근데 매매 가격은 지속적으로 떨어졌었기 때문에 저평가 지수가 경기도 내에서도 굉장히 좋은 걸로 나타나요. 지금 경기도 내에서 저평가 지수가 좋은 게 많지가 않은데 이 중에서도 여주가 여섯 번째로 상위에 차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더 내려가서 소득 대비해서 저평가 지수를 확인을 해봐도 여주가 피아이알 지수가 이제 사 점 일인데 이게 얼마나 낮냐면 경기도 마흔두 개 지역군 중에서 연천군 다음으로 여주시가 피아이알 지수가 낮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경기도 내에서 두 번째로 소득 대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물가 대비해서 저평가 지수를 확인해 봤을 때에도 소비자 물가 지수 대비해서 여주시 아파트 매매 가격이 매우 낮아요. 그래서 역대적으로 지금 저평가되어 있고 고양시 일산 서구 다음으로 해서 여주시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나타나기 때문에 저평가 지수 세 개가 모두 고루 다 좋다고 나타나는 지역 중 하나라서 줍줍인이 관심을 가졌었던 그런 지역입니다. 더불어서 전세가율을 확인을 해봤을 때에도 이천시 다음으로 해서 경기도 내에서 여주시가 전세가율이 매우 높아요. 그리고 과거 대비해서도 지금 현재 전세가율이 높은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게 얼마나 높은 거냐면 과천시가 지금 전세가율이 사십사 점 이 예요. 지금 여주시가 거의 뭐 한 일 점 오 배 이상은 높은 거기 때문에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이 거의 차이가 없어서 다른 지역 대비해서 그래서 투자 수요가 여기가 좀 좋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 있습니다. 여주시 같은 경우에는 공급 물량이 좀 문제가 되는데 어, 향후에 공급되는 물량이 지속적으로 많아져요. 여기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줍줍이는 어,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이 되는데, 그 이유가 여주시 같은 경우에는 이슈가 되는 게 이 경강선이 이천십육 년에 정확히 이천십육 년에 개통이 돼요. 이천십육 년에 경강선이 개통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택지 개발 사업들이, 역세권 택지 개발 사업들이 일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현재 여기도 보면 택지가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죠. 더불어서 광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역세권 택지 개발 사업으로 해서 지금 계속 이뤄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주시가 역세권 개발 사업 중에서도 좀 빠르게 진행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물량들이 역세권 쪽에 좀 해당이 되기 때문에 오래간만에 이 신규 공급이 일어나는 거다 보니까 오히려 긍정적으로 영향이 미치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경기도 전체 입주 물량 비율에서도 보면 여주시가 조금은 많아요. 십오 퍼센트니까. 근데 평균적인 수준에서 그렇게 많이 벗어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경기도 전체 대비해서도 좀 양호한 수준이다 라고 줍줍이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해보고 있어요. 그리고 미분양 물량이 우선 제로죠. 제가 갔을 때에는 미분양 물량이 좀 있었어요. 그게 여기에 이제 입주하는 서해 팰리스, 역세권 쪽은 아닌데 천송동 그쪽에 위치하고 있는 이제 서해 팰리스의 미분양 물량이 있었는데, 현장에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서해 팰리스의 분양가가 팔사 타입 기준으로 해서 어, 최고가가 사억 이천 정도 수준이었어요. 그게 얼마나 높은 거냐면 역세권 개발 사업 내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의 분양가가 팔사 타입 기준으로 해서 삼억 팔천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그래서 분양가가 높다 보니까 이게 보증이 안 됐어요. 시행사에서 자체 보증을 한다는 그 소식 하나로 인해서 물량이 바로 다 소진이 되었다. 이거를 현장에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미분양 물량이 좀 남아 있더라도 현장하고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직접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매매 거래량을 확인을 해보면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점진적으로 매매 수요가 활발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구하고 세대수가 전반적으로 지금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세대수가 우선 오만 세대고 인구가 십일만 명이에요. 다른 지역 대비해서 인구하고 세대수가 매우 작죠. 실제로 가서 확인을 해봐도 여주를 차량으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면 거의 다 돌아요. 그만큼 도시의 규모가 좀 작기 때문에 제가 가서 확인을 했을 때에는 여기가 도시 규모가 작아서 아, 실수요가 이게 좀 받칠 수 있을까? 이런 좀 걱정을 했었고, 저랑 같이 간 이제 그 부동산 운용사에 재직 중인 형님도 같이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다른 지역과 다 비교를 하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인프라망이 좀 좁아서 실수요가 받칠까 하는 우려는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도 현장에 가서 같이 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자리에 대한 인구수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국민연금 가입자 수를 보면 물류센터와 관련된 것도 확인이 되죠. 이천하고 여주 경우에는 동측에서 전국 교통 허브망을 좀 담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임장을 가다 보면 물류센터 신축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고요. 더불어서 이슈를 제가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지에이치라고 해서 경기도 뭐 주택 도시공사가 있는데, 여기에서 여주의 축구장 백 개 규모의 물류단지를 조성을 한다는 이슈가 있더라고요. 이 얘기의 즉슨 물류센터가 많이 늘어나게 되면 도로의 교통이 굉장히 불편해질 거잖아요. 현재 제가 영등포에 거주하고 있는데 여주까지 가는데 차량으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되더라고요. 광주에서 이천까지 지금 현재도 교통이 불편한데 물류센터가 계속 조성이 되면 더욱더 교통이 불편해질 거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도로가 확장될 수 있겠구나, 이거를 좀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경강선도 개통이 됐는데 도로망까지 확장이 되면 앞으로는 교통 이제 허브망이 더욱더 좋아지는 거니까 관광 사업에 대한 이슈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물류단지가 계속 조성이 되면 김포에 있는 고촌 물류센터처럼 아울렛이 점진적으로 더욱더 확장될 여지가 있으니까 이런 좀 개발 이슈를 연관지어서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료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 네, 보시면 물류센터를 지속적으로 좀 공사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요. 더불어서 이 월판선, 월판선이 올해 사월 달에 이제 착공이 들어갔죠. 일전에 이제 월판선 관련해서 유튜브를 촬영을 했는데 거기에서 댓글들을 제가 보, 안 보는 건 아니에요. 송도에서부터 시작하는 그 노선에 대해서는 유튜브에 촬영할 때에도 자료를 보면 있는데 월곶에서 판교까지 가기 때문에 이제 월판선이라는 명칭을 지었잖아요. 제가 우선 여기에 대해서 좀 한정해서 유튜브의 용량이 길다 보니까 좀 촬영을 했었던 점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현재 이제 월판선이 좀 완공이 되면 이슈가 여주에서 서원주까지 가는 노선이 착공이 들어가는 거 확정이 됐는데, 착공에 대한 기간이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전반적으로 월판선이 완공이 되고 그리고 여주에서 서원주까지 가는 노선이 완, 완공이 되면 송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강릉까지 가는 그 노선, 그 철도 노선이 어느 정도 윤곽이 잡혀요. 그 중에서도 여주가 지금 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어, 서쪽으로 가든 동쪽으로 가든 이제 좀 교통이 더욱더 한결 편리해질 전망이 있기 때문에 저는 여주가 앞으로도 더 발전할 여지가 높다, 이렇게 좀 판단을 긍정적으로 해보고 있습니다. 여주의 경우를 확인을 해보면 여주는 여기 강이 보이시죠?
이 강이 남한강이에요. 남한강인데 서울의 식수 역할을 하고 있어서 이 강 주변으로 해서 개발을 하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여태까지는 직접 가서 봐도 상권에 대한 부분도 좀 노후화되어 있고 개발이 안 되니까 이런 점들이 있었는데, 물류센터를 좀 조성을 하고 도로를 점진적으로 확장을 하면 앞으로도 도시가 더 좋아질 여지가 충분하겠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자료로 돌아와서 확인을 해보면 제가 사월 달에 이 역세권 현장을 확인을 해봤는데 여주역이거든요. 여기가 여주역 앞쪽으로 당시에는 지티엑스디에 대한 이슈가 있었어요. 지금 현재 추진되는 게 여주하고 이천하고 광주까지로 해서 지티엑스디를 우선 추진을 했지만 무산이 됐어요. 근데 그 수서까지 연결하는 지티엑스에이에 대해서 이제 경제적 타당성 용역을 맡겨가지고 결과값이 나왔고, 그 정치적인 문제긴 하지만 이 지티엑스에이를 좀 여기 여주까지도 개통해달라 이렇게 계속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고요. 옆에 보면 제가 이제 현장에서 이 조감도를 보고 나서 이렇게 지금 그려봤어요. 휴먼빌하고 우남 퍼스트빌이 이천이십삼 년에 완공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 경에 어느 정도 입주가 정리가 되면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을 해서는 공사가 들어가겠죠. 상가 쪽으로 해서. 그러면 개략적으로 이천이십오 년경에는 이 정도의 그림의 윤곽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줍줍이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봤고요. 어, 현장을 보면 아직까지는 좀 허허벌판이고 아파트, 아파트 쪽은 지금 계속 공사가 들어가고 있는 것을 제가 꼼꼼히 계속 모니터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더불어서 지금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여주 아이파크 현장 사진이에요. 신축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이 인근으로 해서는 지금 노후화된 그리고 인프라가 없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 데이터로는 좋게 나타나지만 현장을 직접적으로 좀 확인해 보면 좋겠다, 이렇게 저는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우선은 제가 현장 가서 확인한 거를 여러분하고 공유를 하면, 현재 이제 여주 쪽은 인근에 이제 이천이라던가 원주 쪽으로 해서 인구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왜 빠져나가지 하고 이제 현지에 가서 중개사님들한테 여쭤봤는데, 보통 여기 이천하고 원주, 원주 쪽이 신도시가 좀 형성이 되고 신규 공급이 들어오다 보니까 신축 수요로 인해서 좀 빠져나가는 경향들이 있고요. 그리고 보통 여기 여주에 거주하시는 분은 어디로 출퇴근을 좀 많이 하시냐라고 여쭤봤더니 판교 그리고 이천, 원주 쪽으로 좀 많이 출퇴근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원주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신도시가 형성되면서 교육 특화에 대한 부분이 잘 되어 있어서 어, 일부러 여주에서 원주로 가서 교육 문제 때문에 이제 좀 거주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들었는데, 여주에 이제 역세권 택지 개발 사업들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공공청사 내에 이제 여주 초등학교가 들어올 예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인근에 이제 학원가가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교육에 대한 기반이 또 만들어지고, 그러면 인근 지역에서 다시 여주 쪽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저는 좀 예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더불어서 요즘에는 상대적으로 인근 지역 대비해서 가격이 낮아서 또 여기로 좀 그 투자하시러 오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경강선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현재 가격들이 얼마에 형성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봤는데, 광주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호가가 거의 팔억 오천 수준이에요. 그리고 이천으로 좀 넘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이천 내에서 이제 대장단지급에 해당하는 이천 롯데캐슬 골드스카이 아파트의 삼십육 평을 확인하니까 실거래 가격이 육억 팔천 수준까지 지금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더불어서 이 여주 옆쪽에 있는 원주 쪽으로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요, 원주에 이제 무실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분양권의 가격들을 확인을 해봤는데 실거래 가격이 무려 이제 분양권인데도 불구하고 오억 사천까지도 거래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 여주가 제가 사월 달에 갔을 때 삼십사 평 고층 기준으로 해서 올해 십이월 달에 푸르지오가 입주하는데 사억 이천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인근 지역 대비해서 신축 아파트 가격이 좀 낮구나, 이런 거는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부분과 좀 단점도 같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좀 임장을 다니면서 한 번 더 케이스 스터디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 라는 바람에서 오늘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